사건을 공론화시키고 김 감독을 고소한 이후 여러 고충이 많았을 테고 또 검찰의 조사 결과도 실망스러운 점이 많았을 것 같은데 혹시 이 사건을 이렇게 공론화시키고 앞으로 나선 것에 대해 후회하지는 않으시는지요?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설 가치가 있었다라고 느끼시는지요?
현재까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사건이 최종적으로 끝나야 제 인생에서 이 사건이 어떤 의미를 차지하는지, 죽을 때까지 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을지 그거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. 언론이 도와주셔서 제가 제 인생에 이 사건이 의미 있는 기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나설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고소장 접수 후 주변의 압력 혹은 불이익 등은 있었는지요?
첫 번째 제가 받은 불이익은 무단이탈을 했다라는 김기덕 필름 측의 발표였습니다. 공식 발표를 통해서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비공식적으로도, 아니 SNS를 통해서도 그렇게 이름을 자신의 그 SNS를 통해서 제가 무단이탈을 했다는 것을 밝힌 스태프분도 계셨죠. 영화 현장에서 배우가 제 분량의 70%를 찍은 주연 배우가 현장에 안 나간다라는 것은 그 영화가 중단되고 소위 엎어진다고 하죠, 영화가. 그런 건데 그 손해도 막심한데 그런 배우를 누가 쓰겠습니까? 제가 제작자라도 제가 감독이라도 저는 그런 배우 쓸 수 없습니다. 불안해서 어떻게 씁니까? 하물며 탑스타라도 그런 배우가 다음 영화에 캐스팅되기는 거의 굉장히 어려운데 저 같은 무명 배우는 이쪽에서 발도 못 붙이게 만든 겁니다. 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, 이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이유도 그것입니다.
저는 고통받고 있습니다. 그 외상 후 트라우마로 저는 지금도 괴로운데 아예 밥벌이조차 이쪽에서 못하게 만들었습니다. 무단이탈이라는 용어를 썼을 때 정말 김기덕 감독님께서 그게 배우한테 어떤 의미가 되는지 과연 모르셨을까요? 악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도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이번 검찰 구형 소식을 접하셨을 때 심정은 어떠셨습니까?
충격적이고 두렵고 사실 명예훼손이나 강요 부분들의 증거가 없다고 불충분하다고 하셨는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. 그리고 검찰에서 그냥 매만하실까봐 많이 두렵습니다.
SBS 본격연예 한밤의 홍석준 PD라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굉장히 나와주신 것 같은데요. 고소장을 접수하시고 나서 김기덕 감독 측에서 어떠한 형태라도 혹시 뭐 접촉을 하거나 연락을 취해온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없습니다. 예, 전혀 없습니다.